안녕하세요. 뿌띠의 북토크입니다. 오늘 하루도 나 자신을 잘 돌보고 계신가요? 저는 이번에 새로운 도전을 했어요. 바로 시를 써보자 라는 것인데요. <laughs> 문학과는 거리가 먼 아줌마인데 시라는 문학에 한번 도전을 해보고자 합니다. 물론 수업을 듣기 때문에 가능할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함께 으쌰으쌰 즐겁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책 소개할게요. 인간은 노력하는 한 방황한다. 젊을 때 치열해봐야 나이 들어서 깊이를 더할 수 있다. 바다로 출항하는 선택에는 반드시 위험이 뒤따른다. 그러나 출항하지 않으면 어떤 결과도 기대할 수 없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불현듯 며칠 전에 보았던 폭삭 속았수다의 관식이가 배를 타는 장면이 떠오르네요. 진짜 그 누구도 어떤 것에 도전하지 않으면 어떤 결과도 나올 수가 없지요. 그래서 저도 이것저것 배우러 다니면서 저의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는 중이고요. 여러분도 나의 미래를 위해서 지금 뭔가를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이 내용을 조금 더 읽어드릴게요. 젊을 때는 그저 생각할 틈도 없이 바쁘게 사는 게 최고인 줄 알았는데 나이가 들수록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찾아 건강도 틈틈이 챙기며 천천히 그러나 깊이를 추구하며 사는 게 최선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모든 일이 다 그렇듯 순서를 지키지 않으면 결과가 뒤바뀐다. 그리고 뒤바뀐 결과에서 우리가 원하는 현실은 찾기 힘들다. 애쓰지 말고 천천히 살아가라는 이야기에 혹해서 젊을 때부터 천천히 좋아하는 일만 찾다가는 나이가 들수록 오히려 후회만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 젊을 때는 젊어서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반대로 나이가 들어서는 그때 할 수 있는 일이 따로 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저는 정말 이 김종원 작가님의 말씀이 맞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젊을 때 그래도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지금 그 깨달음이 있고 천천히 깊이 있게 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여러분도 지금 나의 삶에 치열하게 살아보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 년 뒤, 십 년 뒤 내가 지금의 나에게 고맙다, 참 잘 살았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될 거예요. <laughs> 그럼 오늘도 충만하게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